원장님한테 가면 안 아프게 해주실 수 있잖아요.
아픈데 <laughs> 얼마나 잘 위로해 드리느냐.
아니요.
네.
이번에도 따뜻한 위로.
네.
공감왕.
할만하다. 결론은 쥬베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조금만 들어가도 좋아요. 조금만 들어가도 피부에. 안녕하세요. 톡스앤필 천호점 윤영돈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도 궁금해 하시던 쥬베룩에 대해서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세입니다. <laughs> 요즘 스킨부스터 너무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리쥬란, 연어주사든 많이 하고 있죠. 많이 거론하기 좀 그러네요, 갑자기. 그래서 리쥬란을 제일 많이 하고 있고 현재도 그렇긴 한데 쥬베룩이 좀 대세인 이유가 뭔가 오래간다 이거죠. 리쥬란은 뭔가 회복을 시켜주고 빨리 피부 회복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뭔가 수분을 공급해주고 그래서 사람들이 아, 나 피부 좀 좋아졌다. 그래서 좀 더 빨리 안 좋은 상황을 이렇게 넘어가는 응급처치처럼 쓰이는 게 리쥬란이라고 하면, 쥬베룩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 피부가 그래도 괜찮아요. 문제가 없어요. 좋은데 뭔가 내가 볼륨을 조금 주고 싶어요. 뭔가 좀 생기가 좀 있어지고 싶어요. 근데 그 맞았더니 좀 오래 가더라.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좀 더 필러가 아닌데 뭔가 맞아서 뭔가 입체감이 조금 생기면서 뭔가 약간 리프팅이 되면서 얼굴이 좀 어려지는 동안 시술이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스킨부스터랑 좀 다른 거죠. 네, 콜라겐 너무 중요하죠. 나이가 이제 20살 넘어서부터 우리 얼굴에 있는 콜라겐은 이제 노화가 시작이 되고 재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콜라겐을 만들어 주려면 딱 두 가지인데요. 레이저로 열을 줘서 상처를 내서 우리 몸속에서 콜라겐이 만들어진 방식과 뭔가 주입을 해서 그 콜라겐이 더 자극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 두 가지. 콜라겐이 왜 중요하냐고 하셨죠? <laughs> 그래서 콜라겐이 있어야 우리 얼굴에 주름도 덜 생기고요, 모공도 덜 생기고 피부 탄력도 좋아지는 게 콜라겐 역할입니다. 근데 만약에 콜라겐이 없으면 눌렀는데 그냥 쑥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단단한 거야, 안 들어가거나, 두 가지죠. 고무 같은 피부 아니면 너무 헐렁헐렁한 피부, 이런 것들이 콜라겐이 없었을 때 생기는 건 증상이죠. 그래서 적절한 콜라겐이 있으면, 좋은 콜라겐 있으면 피부가 쿠션감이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 제 피부 아니 보시면 안 되고 <laughs> 이렇게 또 눌렀을 때 통통 이렇게 탄력 있는 피부, 그게 콜라겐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콜라겐이 많으면 얼굴이 좀 더 어려 보이고 생기가 있어 보이는 게 맞죠. 모든 분들이 다 콜라겐 다 잃어가요. 다 잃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걸 얼마나 잘 관리해 줄 수 있느냐, 그런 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주사로 한다면 쥬베룩 요런 거, 리쥬란 생각할 수 있다. 대신에 이제 좀 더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양이나 또 그런 지속기간 이런 것에서는 쥬베룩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저희가 만든 스킨부스터가 이 파란색 있잖아요. 이게 스킨부스터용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리쥬란처럼 이렇게 맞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검은 게 있어 보여. 되게 뭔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한번 이렇게 해주면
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얼굴에 볼륨감을 좀 줄 수 있어요. 뭐냐면 농도 차이죠. 농도 차이. 얘의 2배, 3배 되는 알갱이들이 콜라겐을 더 많이 만들어져서 그 부위가 볼륨이 쭉 올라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살이 너무 없는 분들 또는 너무 없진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볼륨을 주고 싶다 이러면 이제 쥬베룩 볼륨을 맞추러 오시는 거죠. 볼륨. 근데 한번 가지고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고, 보통 이제 2번, 3번에 걸쳐서 얼굴에 볼륨이 차오르는 걸 봐서 몇 번 시술 더 하게 됩니다. 안 할 수도 있고요. 처짐이 많이 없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쥬베룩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처짐이 많이 없는 그런 분들한테는 쥬베룩이 적당하고, 처짐이 있다 하면 처짐이 있는 걸 좀 좋아지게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한 다음에 약간 부족하다, 좀 아쉽다 그럴 때 조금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야지 얼굴이 작아져요. 그냥 꺼져 있다가 무작정 넣는 것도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처짐이 없는데 뭔가 다이어트를 많이 심하게 했다, 그래서 얼굴형이 조금 이렇게 들어갔다 그럴 때는 좀 회복하는 의미로 쥬베룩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좀 올라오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생리식염수를 넣어야 돼요. 이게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 가루 안 보이네.
원장님한테 가면 안 아프게 해주실 수 있잖아요.
아픈데 <laughs> 근데 아픈데 그거 같습니다.
아니요.
얼마나 잘 위로해 드리느냐. 네.
이번에도 따뜻한 위로.
네.
공감왕. 혹시 MBTI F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라고요?
네, MBTI 안 좋아요. MBTI가 안 좋답니다. 내성적이고 말이 없어서 어쨌든 시술할 땐 제가 최선을 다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좀 하면 좀 너무 저기 끝나고 난 다음에는 다 할만하다. 결론은 쥬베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조금만 들어가도 좋아요. 조금만 들어가도 피부에 이거 바늘로 막 찔러서 막 나 다 얻어가겠다 하는 분들은 주사 시술, 조금이라도 자연스럽게 맞아서 안 아프고 조금 미백되고 하면 쥬베룩 더마샤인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잘 아는 3, 3번, 예, 3번 정도 하시면 좋고요. 근데 한 번 해도 당연히 기대치가 아, 이럴 줄 몰랐다, 이렇게 좋을 줄 몰랐다 하는 분들은 한 번 해도 좋아하시죠. 근데 정말로 내가 볼륨을 내가 원하는 데까지 좀 채워주고 싶다 하면 3번까지는 하셔야 이제 거기까지 되고 나서 이제 또 할지 말지 결정하시는 게 좋죠. 이런 제품들은요, 한 달은 좀 넘어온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달 지나도 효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쥬베룩 볼륨을 맞았으면 한 달 이내에는 계속 살이 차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이내에 맞으면 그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히 시술하는 게 좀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결과가 다 나온 다음에, 그러니까 그게 보통 4주 뒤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 뒤에 하시는 게 좋고, 또 뭐 두 달 뒤에 하셔도 좋고요. 특별히 그 기간 정해진 건 아니지만 너무 빨리 하는 건 좋지 않다라는 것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좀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좋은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